다시 한번 박수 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십니까. 씨제이케이 얼라이언스의 이창도입니다. 오늘도 membrane 필터 엠에프와 UF 시스템 설계에 관하여 여러분과 함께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스템 디자인을 하기 위해서 예를 들어서, 어, 말씀드리겠습니다. 처리 유량이 시간당 백 톤짜리의, 어, UF, MF 시스템, membrane 시스템을 설계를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어, 모듈의 스탠바이는 백 퍼센트, 그러니까 train 수는 one train은 operation이고 one train은 스탠바이 이렇게 보시고, 그런 경우에 모듈 막면적은 예, 하나의 모듈이 예, 육십 미터 자승으로, 어, 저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design flux는 우리가 육십오 엘엠에이치로다가 design flux를 정하고, 그렇게 되면은 모듈당 처리 유량은 육십오 엘엠에이치에다가서의 막면적이 유효 막면적이 육십 미터 자승이니까 그러면 삼 점 구 톤, 하나당 삼 점 구 톤 정도를 처리할 수 있는 그런 모듈이 되겠죠. 그래서 백 톤짜리를, 어, 백 톤짜리를 처리하기 위해서는 이제 삼 점 구 톤을 하게 되면 한 이십오 점 육 개, 스물여섯 개의 모듈이 이 필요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하나는 스탠바이고 하나는 train operation이기 때문에 두 train이니까 이십육 곱하기 두 train에서 약 오십이 개의 아, membrane 모듈이 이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그 모듈이 일단 선정됐으면은 이제 시스템에서 여과 시간은 우리가 약 한 삼십 분, 그 일 그러면 사십팔 회 여과를 하게 되고요. train당 여과 횟수 및 역세 횟수는 사십팔 회 two train이니까 이쪽에 여과를 하고 한쪽에는 스탠바이 되는데 한쪽이 역세를 하게 되면은 이제 다른 쪽이 여과를 하게 되는 거니까 그러면 약 이십사 회의 역세 횟수가 됩니다. 한 train당 역세 시간은 약 일 분 정도, 역세 flux는 백오십 엘엠에이치, 보통 백오십 한 이백 정도 되는데 메이커마다 약간 차이가 있으니까 그 다음에 membrane의 종류에 따라 가지고 차이가 있습니다. 그것은 메이커의 조건을 확인하셔가지고 적용하셔야 됩니다. 모듈당 역세 유량은 유해 막면적 육십 미터 자승이니까, 어, 역세 flux를 백오십 엘엠에이치로 하게 되면은, 어, 역세 유량은 모듈당 하나당 구 톤이 되게 됩니다. 트레이당 역세 유량은 이십육 개가, 스물여섯 개가 구 톤이니까 이백삼십사 톤의 역세 유량이 이제 필요하게 되죠. 트레이 역세 폐수는, 어, 하루에 보통 이십사 회를 하게 되니까 구십삼 점 육 톤이 이제 역세 폐수가 나오게 되겠습니다. 총 역세 폐수는, 음, two train이니까 백팔십칠 점 이 톤. 시스템 회수율은 백 톤 곱하기 이십사 해가지고 백팔십이 톤을 이제 사실은 나눠주게 되니까 약 한 구십이 점 이 퍼센트 회수율이 되게 됩니다. 시스템 유에프나 MF 시스템 같은 경우는 뭐 구십오 퍼센트, 그거에 따라 가지고 역세라든가 그런 여과 시기라 요거에 따라 가지고, 어, 계산을 이렇게 하시게 되면은, 네, 그래서 여기서는 지금 약 한 구십이 퍼센트의, 어, 시스템 회수율이 되겠습니다. MF 후단 시스템에서 유량이, 어, 이천사백 톤, 그러니까 백 톤에 이십사 시간 이렇게 타게 공급하기 위해서는 역세 시에 소모되는 물량 백칠 점 팔 톤을 고려해서, 어, 사실은, 어, 설계를 하셔야 됩니다. membrane이 어, 뭐 조금 더 늘어날 수도 있고, flux가 그러면 실질적으로, 어, 운전 flux는 조금 더 늘어나게 되겠죠. 그거에 따라 가지고 membrane을 조금 더, 어, 뭐 필요하다면 늘릴 수도 있고 줄일 수도 있고 이렇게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시스템 디자인에서 backwash 탱크는 보통, 어, backwashing 볼륨의 한 이 점 오 배 정도를 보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통상적으로 이 회 역세가 가능한 용량을, 어, 주로 많이 이, 고려를 합니다. backwash가, 아, 이제 볼륨은 그래서 flux에서 이제 backwash 하고 그러면 이제 flux하고 backwash flux에다가 membrane 개수의 에, 그 유효 막면적 해가지고, 어, backwash time 하게 되면은 이 볼륨이 나오게 되니까, 어, 이렇게, 예, 계산을 하시는 것이, 예, 좋습니다. 그래서 보통 backwash 탱크 같은 경우는 이제 상당히 이제 좀 커지는데, 예, 이런 부분들에 따라 가지고 이제 시스템에 따라 가지고 뭐 backwash 탱크를 놓을 수도 있고, 어, filtered water tank에서 같이 사용하기도 합니다. 어, 그 filtration 탱크, 보통 filtered water tank 같은 경우가 하나의 membrane 모듈을 쭉 연결해놓은 rack을 역세하는 동안에서 아래쪽 downstream 쪽에서 요구되는 양을 이제 충분히 고려를 해야 됩니다. 많은 경우에는 이제 역세 탱크하고 여과수 탱크가 같이 하나로 설계해 가지고선에 역세 탱크에서 역세를 하기 위해서는 filtered water tank에 있는 필터된 여과된 물을 사용하기 때문에 이렇게 사용하기도 합니다. 어, cleaning 탱크 같은 경우에는 세정약품 유량 기준으로다가 약 오 분 정도 유지하는 용량으로 설계를 보통 많이 합니다. 모듈당 세정 유량이 이제 삼 점 오 톤, 이제 뭐 적용하는 모듈이나 메이커에 따라 가지고 뭐 유효 막면적에 따라 다 틀립니다만은, 어, 세정 유량이 삼 점 오 톤이다. 그러면 rack당 모듈이 이십사 개 모듈이면은 되면은 세정 탱크 분비는 삼 점 오 톤에 이게 스물네 개 해가지고 오 분간 탈 수 있는 거니까 한 칠 톤 정도의, 어, cleaning 탱크가 필요하다. 아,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feed 펌프 사이즈는, 어, maximum feed flow에 대한 것들을 고려해서, 어, 유량을 정해야 되죠. 그래서 여기는 이제 forward flushing이나, 어, bleed forward나 filtration flow의 백 퍼센트 capa에 이제 이런 것들을 다 검토를 하셔가지고, 어, 유량을 정해야 되고, 압력도, 어, delta P, 그러니까, 어, 앞쪽에 있는 스크린 필터를, 스크린 필터가 보통 백오십 마이크론에서 이백 마이크론짜리 스크린 필터를 보통 많이 놓게 사용하는데, 거기에 대한 이제 차압이라든가 처리 후 여과수의 여과수 후단에 이제 공정적으로 가게 요구되는 압력이라든가 티엠피, 어, membrane을 transmembrane pressure라든가 배관상의 뭐 head loss 이런 것들을 고려해서, 어, 압력을 정하셔야 됩니다. 아, 디자인을 하셔야 되고요.
어, backwash 펌프 사이즈는 음, 아까 backwash 펌프 flow를 앞, 앞에서 계산했듯이 backwash flow rate는 flux에 flux에다가 그 모듈 개수에다가 어, 단 면적해가지고선의 그 backwash 펌프 사이즈가 아, 이제 나오게 되죠. 만약에 그 forward flush가 있는 경우에는 forward flush도 어, 고려를 좀 해줘야 됩니다. 뭐 recycle이라든가 backwash 펌프가 뭐 recirculation 펌프로 사용하는 경우나 이런 부분들을 고려하셔가지고 어, 유량을 선정해 주시는 게 좋은데, 대부분은 그냥 backwashing 할 수 있는 그 유량이 선정되게 되면은 검토를 해가지고 그걸 많이 적용을 하죠. 압력도 inlet pressure가 최소한 한 이 바 정도는 주셔야지 되고요. Head loss 이런 거 감안해 가지고 한 이에서 한 이 점 오 바 정도 어, 하시면은 큰 무리가 없는 거로 어, 생각이 됩니다. 아, 클리닝 펌프 사이즈 같은 경우도 아까 이제 그 앞쪽에서 어, 재계산할 때 클리닝 할 때 삼 점 오 톤, 이제 모듈당 삼 점 오 톤을 고려했었는데, 이거는 모듈마다 그다음 막 면적이라든가 메이커마다 다 틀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걸 확인하셔야 되는데, 예를 들어 가지고 어, 한 겁니다. 그래서 클리닝 할 때 그 유량은 삼 점 오 톤의 모듈 개수를 하게 되면 뭐 클리닝 펌프의 유량이 나오게 되겠죠. 압력은 어, 시스템 inlet pressure가 보통 한 이십 피에스아이 이상 돼야 되니까 어, 그다음 head loss라든가 이 바 정도, 뭐 이 정도로 많이 적용을 합니다. 앞에 이제 전처리 쪽 분들이 chemical injection을 하는 경우들이 좀 있습니다. Chemical injection에서는 이제 전처리 쪽에 coagulant 해가지고 철염이나 알루미늄이라든가 뭐 피에이씨 같은 경우를 쓰는 경우들이 있죠. 그래서 membrane 필터의 성능을 좀 좋게 해주기 위해서 사용을 합니다. alum이라든가 뭐 이런 부분, 철염 같은 거를 타게, 타게 되면은 이제 membrane의 오염을 좀 줄여주기 위해서 산이나 알칼리 backwashing 이렇게 씨이비 같은 경우를 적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메이커에서 추천하는 부분들을 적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산화성 물질 같은 경우, 그러니까 엔에이오씨엘, 그러니까 chemical enhanced backwashing 같은 경우 엔에이오씨엘 같은 경우를 많이 사용을 하는데, 그 엔에이오씨엘이라든가 뭐 과수 같은 경우 이런 부분들도 어, 고려해줘. 근데 이제 이런 거 하실 때 injection point가 시스템에서 어, 믹싱이 완전히 일어날 수 있는 그 injection point하고 실제적으로 어, 뒤에서 이제 그 작용하는 포인트하고를 좀 거리를 주시는 거예요. 아니면 이제 static mixer라든가 어, 이런 부분들을 어, 사용하셔야 됩니다. 음, chemical injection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씨이비, 그러니까 chemical enhanced backwashing, 나중에 다시 이제 operation 쪽 부분들을 설명할 때 어, 씨이비에 대해서 다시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은, 어, 씨이비 같은 경우에는 뭐 하루에 한 번 하거나 아니면 뭐 해수 같은 경우에 매번마다 이렇게 하는 클리닝하고 씨이비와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backwashing 정도의 약품을 집어넣어서 backwashing하는 이제 이런 부분에서 어, 엔에이오씨엘이라든가 뭐 그다음에 citric acid라든가 소듐과 뭐 산이나 알칼리를 가지고 이렇게 할 수 있는데, 보통은 많이 하는 것이 엔에이오씨엘을 가지고서는 에, 미생물이 자라지 않도록 해주는 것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injection point는 이제 보통 backwash 펌프 때 이제 뭐 suction 쪽에 주기도 하고, 그 backwash 펌프 쪽에 discharge 쪽에서 펌프로 다 밀어주는 게 discharge 쪽에 주로 많이 하는데, 이게 backwash 펌프 suction 쪽 부분들이 하시는 경우는 음압이 걸다 보니까 chemical이 과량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주의하셔야 됩니다.
어, backwash 펌프 discharge 쪽 부분들에서 하는 것이 이제 주로 많이 하는데, 그때는 이제 보통 뭐 ejector나 아니면은 그 injection 펌프를 하는 경우 어, backwash 펌프 discharge 쪽에 예, 많이 하게 됩니다. 막여과 시스템 구성은 어, out-in 타입 같은 경우나 in-out 타입 같은 경우는 거의 비슷합니다. 아, 그것은 이제 배관이 좀 차이가 있었을 뿐이고 거의 비슷해서 원수조에서 feed 펌프로 해서 어, 필터 모듈 이제 skid가 있고, 여기 씨아이피 펌프 있고, 씨아이피 탱크 펌프, 그 다음에 생산조 backwashing 음, 펌프, 뭐 이런 이제 chemical 집어넣는 이러한 기본 구성들을 가지고 있게 되죠. 그래서 어, 밸브라든가 이런 것들은 어, 요 지금 그 메이커마다 약간씩 차이가 있습니다만은 어, 기본적인 이런 구성을 어, 이루어지게 됩니다. In-out 타입도 어, 씨아이피 탱크라든가 뭐 backwash 탱크 이런 거 다 비슷비슷하게 다 있습니다만은 어, 거의 유사한데 어, 이런 배관들이 예, 밸브 위치라든가 이런 것들이 약간 좀 차이가 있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은 좀 더 뒤쪽에서 더 어, 자세하게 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간단하게 분리막 여과 공정 운전에 대해서 관련 업체의 자료를 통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분리막 여과 모듈 운전은 모듈 생산 업체마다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사용하시는 제품의 업체 제공 자료를 기준으로 적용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혹시 궁금증이나 문의사항이 있으면 언제라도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너무 간단하게 질의. <laughs>